아, 꾸미신 닭발. 매울씨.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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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있는 냄비 닭발은 국물 닭발 같은 경우에는 부드럽게 닭발을 드실 수 있어요. 매운맛으로.
아,
근데 이제 이렇게 구이 종류는 쫄깃쫄깃한 맛으로 즐기실 때는 구이 종류를 많이 드세요. 근데 이렇게 매운맛을 잘 내는 음식으로 저희 이렇게 보면 여기 달콤 세트라는 게 있어요.
예.
그래서 계란찜이나 주먹밥, 콘치즈 같은 거를 같이 곁들여 드셔서 매운맛을 너무 맵다 싶으면 같이 곁들여 드시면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근데 이름이 꾸미신 닭발이 아까 간판 봤죠?
뭘요?
네, 저 엄청 맵답니다.
꾸미신. 네, 꾸몄어. 매운 걸 꾸몄대.
그래서 예, 저는 예, 임실에서 대전까지 꾸미신 닭발 먹으러 왔습니다.
매운 걸.
아니, 저, 아십니다.
네.
저도, 저도 같이 임실에서 아까
같이 왔어요, 그러면.
네, 청주에서 숙제하고 놀자입니다. 맞습니다.
진짜 놀자. 유튜브 하시죠?
네.
우리 또 나중에
안녕하세요. 알로코마 주장의 사장입니다.
자, 이름이 꾸미신 닭발. 뭘 꾸몄나 하는 생각했는데, 가운데가 매울 신전. 와, 나 이름 좋아. 대박 예감이 듭니다. 근데 얼마나 맵길래 매울 신자를 썼어요.
어, 어? 그러니까.
겁나게 맵습니다.
일단 먹어보고 땀을 얼만큼 쏟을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한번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국물은 뭐 어떻게 먹는 거예요?
아,
이게 쪽쪽 잘 빠지게 돼 있어서 예 일반 닭발은 이게 안 빠지고 다 들러붙잖아요.
네.
이거는 이거는 그냥 쪽쪽 빠집니다.
나 빠져?
쪽쪽 한번 해보세요.
음, 쪽쪽은 또 아니요.
쪽쪽 쪽쪽 그죠? 쪽쪽 빠집니다.
음, 음, 아주 쪽빠지네.
예.
근데 안 맵네, 뭘. 안 매워. 아우, 그래.
아유, 안 맵기는요.
아우, 아우.
큰일 났어요. 얼마나 맵습니까?
안 매운 게 아니라 뒤에 확 오잖아요.
그렇게 매운 것 같지 않았네.
음, 어, 어 맵죠?
아우, 매운데?
어, 어유.
저요.
어, 뒤에 확 오는데?
매우 매울 때는
뭐야, 아유.
아주 딱 빠지네, 그냥.
그냥 여기만
소주는 어떤 걸 드릴까요?
네, 예, 주세요.
이거 봐요. 응.
아무거나 드릴까요? 참이슬 드릴까요?
예, 아 저기, 아 저기 좀 주세요.
예, 안 팔리는 거죠, 안 팔리는 거.
선양, 선양, 선양.
선양이요?
예.
네.
딱 빠져서. 음.
아우.
맵다기보다 칼칼한 맛입니다. 입안이 아주 박하사탕 10개 들어있는 것 같아요. 진짜 매울씨. 아따, 꾸미신 닭발.
아따.
아, 역광 선생님, 뭐 이거 땡기지 않습니까?
아, 땡겨. 아유, 이게 입에 들어가야 희석이 되겠어.
그냥 어.
오랜만에 왔는데 여기 맛있다.
나 건배해야 되나?
그러면 해야죠.
아유.
야, 이 선양술인데 이거 오래간만이네.
오랜만이야.
진짜 건배제에는 꾸미신 닭발 화이팅 해야 되고, 또 대박.
음.
어.
자, 다시 꾸미신 닭발 대박.
화이팅! 예.
처음으로 닭발구이 나왔습니다.
아, 이거 어우 맛을 사장님이세요?
네.
예. 여기 아 음, 그런데
아니 사장님 미인이시네요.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사장님 아우 이 손님도 앉을 데 없더니 어떻게 이걸 판매요?
네.
먹고 싶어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저희 여기 가게에서도 드실 수 있지만 저희 지금 유부닭발구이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스토어에서 진공 포장으로 해서 냉장 상태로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어, 그럼 집에서도 먹을 수 있네요.
네.
예.
그러니까
네네.
아,
인터넷에서
네, 인터넷으로도 구매 가능하세요.
어, 예.
아, 아 온라인으로.
네.
진짜 맛있어가지고요. 제 댓글에 고정 댓글로 제가 올려드릴게요.
아우, 감사합니다.
택배도 된다죠. 인터넷을 통해서.
네네.
그 다음에, 아, 여기 뭐 또 막 오토바이로 막 하던 거야. 뭐라고 하는 거요?
배달,
배달.
배달의 민족.
네.
우리 대전 분들은 배달.
배민.
네.
멀리 계신 분들은
응 택배.
택배.
인터넷에 전화번호 제가 고정 댓글 보시면은 진공 상태로 해서 집에서 안방에서 이렇게 먹을 수 있답니다. 여러분들 제가 고정 댓글 참고하셔가지고 꼭 드세요.
아, 사장님은 네, 네이버에 뭘로 하고 쳐야 돼요?
진짜 맛있어요.
네이버에 맵지만 달콤한 이야기 또는 저희가 저기 맵지만 비빔젓갈이라고 해서 그 매운
어.
아.
비빔젓갈도 팔아요.
아.
근데 그거랑
아, 우리 사장님.
아.
음.
네, 그것도 같이 하는데 맵지만 달콤한 이야기를 검색하시면 그 제품들을 다 만나실 수 있어요. 이거 주먹밥 만들어서 같이 드시면 젓갈 얹어 드시면 맛있거든요.
아, 또, 또 주먹밥도 있대요?
이거 제가 비벼드릴게요.
야, 여기 와서 먹어야겠네. 될 수 있으면. 저기 주먹밥도 먹으려면.
네, 주먹, 예, 주먹밥이랑 이렇게 주먹밥을 만들어서요.
오.
예, 이렇게 주먹밥을 만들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닭발 이거 이거 하나에 딱 얹어갖고 딱 이렇게
이야. 오.
아,
오, 오.
눌러 드시면 한번 드셔보세요.
어 저기 역광 사장님
예, 우리 역관님,
예,
예.
예, 네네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해서 한번
여기다 넣으세요? 음. 한번
어,
드셔보세요. 네,
먹어보겠습니다. 예. 자.
맛이 어때요?
나를 보다가 또 놀래갔어.
아 이래.
날잘 터지지, 닭발 씹히지. 와, 입안에서 막 그냥 뜨거 뜨거.
이 날치알이 맛있을 것 같은데.
예,
어, 날잘 터지는 소리가 톡, 톡, 톡.
응.
아, 요렇게, 요렇게.
어.
네,
계란찜 오케이 오케이.
야, 날찰이 지금까지 하나씩 빠진 것 같아.
음, 오, 씹혀. 씹히고 매운맛이 아 이거 잡아주네.
어. 딱 가시네.
그죠?
음.
매운 게 딱 떨어지네.
이 땀, 땀 나는 거 봐, 땀 나는 거 봐, 땀 나는 거 봐. 야, 땀 봐, 땀.
맛있어서, 예.
자, 예.
가끔 와. 가끔 와도 돼.
어째 땀 흘려 하시노. 뭐요? 말을 못해요?
자, 우리가
진짜 맛있어.
이것도 한번 매울 때 한번 이거 먹어봐요.
아유.
매운 게 싹 청소돼 버리네. 계란찜 먹으니까.
아, 매울 때는 이거 계란찜을 먹어야 돼.
그러네. 이 입이 싹 청소돼 버리네 이거.
그래. 그렇지.
나는
저기 오늘 이렇게 콜라겐도 많이 먹고 그런데 우리 남자들이 모였으면 힘자랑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게임 한 방 하자고 또.
게임 한번 할까요?
그, 그 뭘로 하는 거야
아니,
자,
정신자랑.
더 먹고 해야 돼, 나.
예, 소주 한 잔 먹으면 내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남자들 하면 힘!
또 뭘 하자는 겁나 죽겠네, 나.
자, 힘자랑 한번 하겠습니다.
어, 형님, 어, 건배 한번 하셔야죠.
또 뭘 하잡니다.
형님 내가 약간
아우,
자,
몰라.
매운 거 먹으면 진짜.
원샷! 자, 원샷.
꼭 매운 걸 먹으면 뭐 힘자랑을 해야 되나. 한번 해보지 뭐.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처음에는 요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부러뜨리는 것부터 해서 부러지면 요거를 반으로 접어서 두 번 또 부러뜨리고 몇 개까지 부러뜨리나로 해서 자, 자, 자,
응, 하나씩 뽑아?
이게, 이게.
예, 저, 저도 이렇게 뽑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부지러, 이거?
자, 해. 그 다음에 다시, 다시, 또 이제.
야, 이거.
그렇지.
이게 되냐? 가만 있어, 되려고 하네.
아이, 왜 그래, 아이, 왜.
아이고!
에. 자, 자, 다음 여기.
입이 매워서 땀나는 게 아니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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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한 대 더, 한 개도 안 돼?
아이고, 안 돼. 아, 어, 야.
오, 저거, 저거.
자, 다, 다시 이제 접어서, 접어서.
적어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하면 되는 게요.
접어서, 접어서. 에이, 왜? 왜 이렇게 인, 인생을 사기야, 왜
아,
아,
그래?
형님.
아, 형, 아저씨 왜 그러습니까?
인생은 사기요.
와 형님.
인생 사는 거 사기로 사는 겨.
형님. 야 명언 나왔다.
자.
인생은 사기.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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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하는 게 낫다.
아, 좋았어.
야, 여기도 사기치려고 하네.
야, 사기 왔네.
야, 인생은
여기도 사기치네.
어, 자, 자.
아, 여기도 사기치네. 아, 왜 사기를 치냐고.
자, 자, 자.
어, 야, 사기, 사기꾼들 됐네.
인생은 사기 치는 겨.
자, 자, 제가 하겠습니다.
여기 해보, 여기가, 여기가 오리지널.
아니, 딱 한 다음에, 자, 이렇게 딱
어, 해봐.
자, 자.
해보고, 자, 딱 하나.
야, 여기 오리지널 여기 오리지널 해봐.
자, 합니다.
어, 어.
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해봐. 다 사기꾼이구만. 나만 안 했었구만.
자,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나만 정직했구만.
먹어, 안 먹어, 안 먹으면
아 여기 여기 우리 따로 오늘 환장하겠는데.
야, 진짜 맛있네, 이거.
진짜로. 여기 우리 딸내미 한번 데리고 와야 되겠네. 우리 딸내미 이거 닭발 막 매운 거 엄청 좋아하는데.
임실에서 배달시켜서 진짜 먹어봐야겠네, 이거.
어, 이제 땀나네.
아, 땀 나야 정상이지 매운 거 먹었으면.
아저씨, 거의 침땀이 나는데.
땀 나야 정상이야. 아, 어휴.
자, 아저씨. 야, 근데.
꾸미신 닭발.
꾸미신다고 해야 집신, 집.
아, 드시, 드시느냐고 고생 잘하셨습니다.
아니, 진짜, 저 닭발 좋아합니다. 콜라겐의 왕이라고 하잖아요.
역시
네.
야, 땀 나는 거 봐.
아니 내가 이걸 매운 걸 잘 못 먹는데 맵지도 않고 맛있네.
근데 우리 나대장, 나대장은
아무런 장애물 없습니다.
정말 맛있어.
맛있네.
아우.
어 매워요.
깜짝 없네.
아 이제 이제 조금 내 땀 날라고 하네. 조금 이제 이만큼만 이만큼만.
아니, 저도 매운 거 잘 먹는데 저 땀 나는 거 봐요. 매운 거 잘 먹는데 땀 나는 거 봐요.
아 여기 여기는 화약 체질이야.
아, 진짜 저 같은 사람 배워해야 돼요.
화약이야.
근데 저는 땀 정말로 안 나요. 더워, 추워.
이거 봐요.
아 이거 진짜 이거 최고.
대전까지 와서 꾸미신 닭발.
아.
응.
진짜 맛있, 맛있습니다.
정말 맛있, 맛있네.
저도 닭발 좋아해서 여기저기 가서 먹어봤는데.
형님 오랜만에 지글지글 보글보글 한번 먹어볼까요?
닭발 좀 이따.
지글지글 보글보글 자글자글
지금.
약올리기 영양.
어, 한번 한번
한번 해봐.
느리맹 느리맹.
족발 한번 해봐.
자, 저 앞에 가다 보면 꾸미신 닭발이라고 써있죠. 자, 카메라 앞에 한번 해주시겠습니다. 자, 지글지글 자글자글 보글보글 지글지글 자글자글 보글보글 지글지글 자글자글 보글보글 지글지글 자글자글 보글보글 역광 역광 아저씨 아저씨 숙제 아저씨 맵지롱 맵지롱 아, 닭발
숙제하고 노래 잘하네.
아이고.
닭발 쭉쭉쭉쭉 짝짝짝짝 쭉쭉쭉쭉 자 닭발 한번 먹겠습니다. 닭발 닭발 매운 닭발 쭉쭉쭉쭉 아
아, 박수 쳐. 작가님 약올리지 양양 해봐요.
작가님 야구르지 야구르지 양양양양 저저저저 먹죠 소주 한 잔 먹고
먹고 싶지 영영? 왜 실투찌개 하는데? 어휴.
아이고, 눈물 나오네.
어허 매워
웃다가 땀나네, 아우. 야, 정말 맛있네.
어우 땀나네요
야, 너 구독자 많이 늘었다. 야.
저 알려고 대장입니다.